현재 아프가니스탄은 탈레반에 의해 완벽히 장악된 상태입니다. 탈레반이 카불을 점령한 후 많은 아프간인들과 외국인들이 빠져나왔지만 아직도 탈레반의 추산으로 약 3,500만 명의 아프간인들 및 외국인들이 해당 국가에 남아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아프간인이 아니었던 사람들은 그들의 고국이 수송기를 급파하여 그들을 본국으로 안전하게 수송해 갔었습니다. 물론 수송기만 보냈다가 거의 빈손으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야 했던 참담함을 맛본 나라도 있었지만 말입니다. 운이 좋았던 아프간인들은 미국 및 영국 등의 서방 선진국들의 난민 지위가 인정되어 적어도 총칼이 난무하고 기본적인 인간에 대한 인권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탈레반의 통치 아래서 살아야 하는 참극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호해줄 나라가 있고 조국이 아닌데도 챙겨준 타국이 있는 사람들과는 달리 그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주변국들과 탈레반의 눈치를 보며 음지에서 숨죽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위구르인들입니다. 중국에서 난민으로 피신 온 그들은 현재 중국에도 속하지 못하고 그렇다고 아프가니스탄에 속하자니 현재 돈독해진 듯한 중국과 탈레반의 관계로 말미암아 그것조차도 굉장히 위험하고 위태로운 일로 보이고 있습니다. CNN은 이번에 7살 때 중국에서 아프간으로 피난 와서 45년째 아프간에서 생활 중인 투한을 인터뷰했습니다. 그의 가족은 피난 당시 아프간과 중국 국경쯤에 위치한 오아시스에서 살고 있었으며 45여 년 전 중국의 문화혁명에 미친 칼바람을 피해 아프가니스탄으로 피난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카불은 동방의 파리라고 부를 정도로 문화가 번성했던 곳이고 아프가니스탄은 그와 그의 가족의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에는 약 3,000명의 위구르인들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아프간 위구르인 또는 위구르 아프간들은 1949년에 공산당이 중국을 장악하면서부터 건너와서 사실 아프간인들이나 다름이 없지만 그들은 아직도 그들의 시민권 한켠에 중국 피난민이라는 딱지를 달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태어난 이들은 심지어 중국어라고는 니하오밖에 못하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위구르인들은 현재 점점 돈독해지고 있는 탈레반과 중국 정부와의 관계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과 탈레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고 그것이 위구르인들에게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지난 7월 탈레반의 대변인은 중국 외교부장 왕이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왕이 부장은 이 미팅에서 탈레반은 아프가니스탄의 매우 중요한 정치 및 군사적 집단이며 아프간의 재건과 평화 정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답례로 탈레반 대변인은 중국은 좋은 친구이며 중국에 해가 갈 만한 아프간 내 어떠한 무력 사용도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현재 탈레반에게 있어서 중국은 굉장히 중요한 스폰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대부분의 국가로부터 무역 및 원조 등 어떤 대화 및 지원도 기대하기 어려운 이 시점에서 중국의 존재는 어둠 속에서 실날 같은 희망이며 중국으로부터 원조를 바탕으로 탈레반은 그 통치 기반을 넓혀갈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도 이를 공짜로 주지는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탈레반에게 아프가니스탄 내 위구르인들의 무장단체인 TIP를 분쇄하라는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이는 지난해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 견제의 일환으로 해당 무장단체를 테러그룹 명단에서 삭제한 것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탈레반은 중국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위구르 무장단체를 탄압하고 최악의 경우 아프간 내 위구르인들을 중국으로 송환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아프가니스탄 내 위구르인들은 매우 불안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탈레반과 중국의 친교가 무척 불안하고 공포스러운 것이며 상황이 이렇기에 그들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가는 바입니다. 이를 두고 중국 및 일본을 포함한 전 세계 네티즌들은 해당 위구르인들의 불안과 걱정에 갑론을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인들의 해당 이슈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중국은 위구르인들 좀 그만 핍박해라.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고 원래부터 너희 것이 아니었는데 왜 억지로 병합을 해서 그 난리를 치는지. 그냥 땅덩이도 넓은데 거기는 그냥 독립시키면 안 되냐? 어차피 너네는 동부만 발전했고 서부에는 별 볼 일 없잖아. 나는 중국인인데 그건 중국을 모르고 하는 소리다. 중국에 위구르인 같은 소수민족이 얼마나 많은지 아나? 위구르가 독립한다면 다음은 티벳이, 그 다음은 만주가, 또 홍콩이 떨어져 나가려고 할 거다. 중국이 갑자기 20개의 나라로 쪼개진 것을 우리 중국더러 보고만 있으라는 거냐? 좋아, 그건 인정하지. 근데 화제를 조금 넓혀서 너네는 일국 양제라고 하면서 홍콩의 자치권을 인정해 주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쉽게 약속을 어기는 게 국가로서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생각지는 않는데? 이런 일이 브라질이나 중동 어디에서 일어났다면 미스터 세계경찰 미국이 신나서 폭격을 할 텐데 중국이 확실히 힘이 있긴 한가 보네. 미국이 전투기 출격을 안 시킬 걸 보니 말이야. 위구르인들도 그렇고 아프간 사람들도 그렇고 그들은 그저 그곳에서 태어났을 뿐인데 그냥 그것만으로 그들의 이런 아픔을 겪어야 한다는 것이 정말 안타까울 따름이네요. 우리 세계는 이런 아프간인들 및 위구르인들을 난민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빨리 빗장을 열어 그들을 맞아들이세요. 내 나라만 아니면 됩니다.
시간이 증명하겠지만 중국은 우리 민주국가 시각에서는 말도 안 되는 공산당 독재를 오랜 시간 하고 있지만 그 국민들은 전혀 들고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중국 당국에서 소셜미디어 및 언론 통제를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그 내면을 보면 중국 정부는 중국인들의 눈과 귀를 막았지만 이들이 배불리 먹게 해주고 많은 돈을 벌게 해줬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니 별말들이 없는 것이다. 실제로 이들의 경제 성장 및 규모는 이미 미국을 위협하고 있으며 이 추세면 미국의 패권주의가 향후 30년이면 끝나지 않을까? 그때가 되면 과연 위구르인들은 존재 자체를 하고 있을지 심각한 의문과 우려가 몰려든다. 이상으로 전세계 네티즌들의 댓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는 이제까지 유웁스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